우리는 보통 나라를 팔아먹은 인물로 이완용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의 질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나라를 판 사람과 역사를 지운 사람이 정말 같은 혈통이었을까? 라는 물음입니다. 이 주장에서 함께 언급되는 인물은 한국 근현대 사학의 핵심 인물인 이병도입니다. 그는 일제강점기 조선사편수회에서 활동하며 이후 해방 후에도 한국 역사학의 주류를 형성한 인물로 평가됩니다. 일부 비판적 시각에서는 그가 식민사관의 틀을 해방 이후까지 이어오게 만든 인물이라 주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제기되는 것이 바로 혈연 관계 주장입니다. 이병도의 부친은 이봉구로 알려져 있으며 같은 전주이씨 계통이라는 점에서 이완용과 같은 문중이라는 해석이 민간에서 반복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용자항렬, 구자항렬, 병자항렬로 이어지는 성씨 항렬 설명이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완용과 이병도가 직계 혹은 근친 관계였음을 입증하는 족보, 공식 문헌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같은 성씨, 문중이라는 사실과 직접적인 친족 관계는 역사적으로 구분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 논쟁이 계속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두 인물 모두 자신의 행적에 대해 민족 앞에서 공개적인 사과나 반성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혈연을 넘어 책임과 기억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결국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누가 누구의 친척이었는지를 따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들이 남긴 유산이 오늘의 역사인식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묻고 있는 것일까요? 역사는 혈통보다 기록으로 판단되어야 하며 침묵 또한 하나의 선택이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라를 팔아 부귀영화를 누린 매국노와 역사를 지우고 식민사관을 가르친 역사학자를 잊을 수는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